I'm hurting, baby. I'm broken down. I need your loving, loving. I need it now. When I'm without you, I'm something weak. You got me begging, begging. I'm on my knees. I don't wanna be needing your love. I just wanna be deep in your love. And it's killing me when you're away. Oh, baby, 'cause I really don't care where you are. I just wanna be there where you are. And I gotta get one little taste.
어딜 가도 <laughs> 붙여만 준다면야 감사하겠다 생각하고 이제 짐을 싸서 출발했는데
그때 아무 생각 없었습니다. 일 들어오기 3일 전까지 일하고 왔어요.
인생 정말 쉽지 않다.
꼬이듯이 꼬였네.
네, 호수 꼬이듯이 꼬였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와, 춥다. 사실 좀 막막했죠.
훈련소에 재입대해야 한다는 기분이랄까.
제가 군대를 안 가봐서 군대에 가는 느낌을 모르지만 아마 군대에 끌려갈 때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냥 놀러 갈 생각만 하고 옷이랑 이런 거 다 예쁜 거 챙겨왔는데 그게 아니라는 얘기를 듣고 바로 좀 우울하다가
많이 무서웠던 것 같아요. 좀 교관님들도 그렇고.
막상 합격은 했는데 또 다른 산을 넘어야 된다 생각해서.
항공기를 딱 처음에 봤을 때는 저런 것도 소방학교에 있고 굉장히 좋은 곳이구나 했는데 거기에 오리걸음 걷는 순간 예, 아, 이런 <laughs> 예.
그때마다 교관님들이 아, 힘드시면 나가시면 됩니다. 그럴 때마다 진짜 아, 나갈까라는 생각도 하긴 했는데
아, 정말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고.
스쿼트라는 말도 여기서 처음 들어보는 것 같고 이 체력 자체도 안 좋고 20년 동안 하나도 안 해봤으니까.
특히 스쿼트 up down 할 때는 이 발끝에서부터 목 끝까지 차오르는 약간 토할 것 같은 그 찌릿함?
좀 힘들었습니다. 좀.
복장 크게 해라, 복장! 복장 크게!
네, 모든 훈련을 따지고 왔을 때 체력적으로는 거기가 더 힘들진 몰라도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리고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희 부모님이 해주신 밥보다 더 맛있어요.
어이가 없네.
아내가 축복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 사랑한다.
와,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 흐르지 못하겠어.
당신은 똑똑한 여자.
I really wanna stop, but I just got the taste for it. I feel like I could fly with the boy on the moon. So honey, hold my hand. You like making me wait for it. I feel like I could die walking up to the room. So honey, hold my hand. You like making me wait for it. I feel like I could die walking up to the room. Oh yeah. Late night watching television, but how'd we get in this position? It's way too soon. I know this isn't love, but I need to tell you something.
초반에는 정말 싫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 이제 다 흩어져서 이제 근무를 하게 되는데 많이 아쉽고요.
부족하지만 저 잘 따라와준 먼저 C반 분들한테 진짜 고맙고,
그냥 통과 의례상 형식적으로 학교를 들어왔다가
시간이 이제 하루하루 지나면서 이제 장비도 받고 이제 방화복 입고 공기호흡기 메고 할 때 이제 제가 책임져야 되는 게 저뿐만이 아니라 제 자신이 아니라 이제
소방에 대한 자부심이 너무 많이 생겼고, 이 소방공무원 말고 다른 어떤 직업도 이 느낌을 느낄 수 없고,
두 딸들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고 또 멋진 아빠가 되고 싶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와이프에게 항상 옆에서 뒷바라지 해줘서 고맙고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오빠 안녕.
아빠 안녕.
깜짝 놀랬지. 운동하냐고 힘들고 공부하냐고 힘들고 고생 많았어. 수고 많았어 오빠. 이제 나도 계란 안 삶아도 되지?
아빠 화이팅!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사랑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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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앞으로 어떤 소방관이 됐으면 좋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나처럼 되라. 나만큼만 해라.
겨울 동안 눈 치우느라고 고생들 많았고, 일선서에 가서 좋은 선배님들 만나서 멋진 소방관 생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26기 후배님들이 현장에 가셔가지고도 항상 안전하게 다치지 않고 그렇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짐 싸는 와중에 와가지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들이대는데 <laughs> 앞으로 현장 활동하면서 다치지 말고 내 안전이 우선이니까 그
가지 마십시오.
생각을 꼭 가지고 현장 활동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일선에 가서 첫째도 둘째도 안전이니까 안전하고 건강하게 소방생활하고, 마지막으로 일선에 가면 뭘 잘하라고?
인사를 잘하자.
네, 인사 잘해.
저한테 마지막 교육이 될 수도 있는 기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 마지막이 아니라 항상 시작하는 마음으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직무도 좋고 다 좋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퇴직할 때까지 몸 건강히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퇴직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장에서 선배님 말씀 잘 듣고 절대 안전사고 일어나지 말고, 그리고 현장에 강한 여러분들도 최강 소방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강조하던 대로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다치지 않고 정년퇴직할 때까지 잘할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이상.
자, 여러분은 앞으로 강원소방의 미래입니다. 여기 5주 동안 훈련 받을 때의 마음가짐으로 일선에 나가셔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복을 벗는 그날까지 너희가 구해야 될 사람들이 누군지 잊지 않는 것이고, 항상 그 사람들 곁에서 그 사람들의 편이 되어주는 그런 소방관이 되기를 바란다. 그동안 교육받느냐 고생했고, 그리고 이제 우리의 동료가 되어줘서 고맙다.
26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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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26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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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26기 화이팅!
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